너 옆에 있는 수지 이뻐 안 이뻐?
이쁩니다.
<laughs> 야, 영혼 없이?
야, 틀렸다, 틀렸어.
아, 있었습니다.
어? 영혼 좀 실려봐. 다시 물어볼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수지 이뻐 안 이뻐?
너무 이쁩니다.
<laughs>
아, 너무 좋다 진짜.
어.
잘 먹을게.
막내의 영혼 없는 멘트들. 꽝피디님이 오늘 좀 괴롭힐 것 같은데요. 남자 출연자가 예쁨 받거나 촬영 분량이 나오려면 일단 고기를 많이 낚아야 한다는 거. 아님 다 통편집 해버릴걸요? 피디님, 절 봐서 쬐끔만 넣어주세요. 아셨죠? <laughs> 참돔 타이라바가 뭔지 한번 보여줍시다.
얘 한 5자 되겠는데요?
에이, 뭔 오자요. 너는 그거 진짜 고쳐야 돼. 오자
6자인가 7자인가? <laughs>
쏨뱅이지. <laughs>
참돔이지.
야, 근데 좀 되기는 되는 것 같은데, 씨알이?
사이즈가 계속 치고 나가는 것이 아까보다 확실히 커요.
그렇게 얘기했는데 참돔이 아니면 어떻게 되지?
참돔이 아니면 내가 낚시 접을게.
아, 그래? 어우, 세게 나가는데?
<laughs>
바닥 찍고 한 몇 바퀴 정도 했어.
바닥 찍고 지금 수심이 아까 그쪽보다 더 깊어요. 바닥 찍고 한 대여섯 바퀴 감은 것 같아요. 완전 바닥권에는 있지 않은 것 같고,
어떻게 릴링 속도는 어땠어? 좀 천천히 했어? 아니면 좀 빨리 했어?
보통.
보통으로?
네, 보통으로. 너무 느리지 않고 너무 빠르지 않고.
혹시 그 바늘에다 지렁이 꼈니?
안 꼈죠? 예, 제가 오빠예요.
어, 어, 당연히 끼지 나는.
오빠 지렁이 껴있죠 지금?
<laughs>
<laughs> 아니, 지렁이 안 껴도 잘 물어요.
어, 그래?
네, 지금 여기 지금 선장님이 한 15분 정도 또 이동을 하셨잖아요.
어,
여기가 사이즈가 좀 큰 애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건 네 생각이고.
제 생각이에요.
어,
지금 딱 입질이 오는 것이 이게 사이즈가 아까 그거보다 훨씬 크잖아요.
근데 참돔이 아닐 수도 있잖아.
아, 참돔이라니까.
야, 한 4자 되는 것 같다, 4자?
한 4자 되는 것 같아요. 자, 아직 멀었어요. 여기 수심이 좀 깊어가지고 한 100m 정도 되니까 <laughs> 지금 한 36m 남았거든요? <laughs>
할 말 없지?
할 말이요?
어.
아이, 원래 낚시하는 사람들은 말 많이 하면 안 돼요. 저기 뒤에 조사님들, 손님들 같이 타셔가지고 너무 많이 하면 또 혼나. 조용히 하라고. <laughs>
근데 항상 초반에는 네가 먼저 낚잖아. 근데 후반에 내가 좀 큰 걸로 너를 살짝 눌러주잖아.
그렇죠?
그지?
그렇죠. 오늘도 과연 그렇게 되기를 믿습니다.
그렇게 될 거야.
자, 10m 나왔습니다.
거의 나왔네.
10m. 뜰채, 오빠, 뜰채.
기차까지는 없어도 되겠다, 내가 보니까.
아, 뜰채 해야 돼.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그래, 뜰채 해야 돼.
야, 45cm. 오, 대박이야. 역시 김병림.
형님이라니까요.
오.
좋아, 좋아.
자, 와, 우리 끝이 못 시켜서 이거 맞으면 가.
역시 김병림. 주선장, 어때?
아이, 가병님 말해 뭐합니까?
<laughs>
짜잔! 빛깔 좋은 참돔 보십시오. 아, 자, 수심이 꽤 깊었어요, 아까보다. 그 상태에서 바닥 찍고 한 대여섯 바퀴 감으니까 입질이 터더더더더더 하고 다서 아까 그 전에 제가 입질을 바꿔서 너무 챔질을 빨리 해가지고 한 마리를 놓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먹게끔 여유 있게 릴링을 하다가 한번 쐐기를 박아서 한번 훅셋을 해줬죠. 그래서 지금 입질 받았을 때 그 무게감이 한 4자 정도 되겠다 싶었는데 역시나 재보니까 한 47 정도 되는 참돔 나왔습니다. 짜잔! 어?
아, 다 멋있다.
잡으셨다!
어?
오!
오, 금방 나온 거.
5자다, 5자.
오.
제 거보다 좀 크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하고 똑같아. 어, 너하고 똑같아.
40, 48, 49.
쌍둥이. <laughs> 자.
<laughs> 지금 포인트를 선장님이 옮겨주셨는데 옮기자마자 바로 이렇게 씨알 좋은 참돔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앞에 수지도 입질을 받았었는데 받았다가 털렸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그래도 바닥 찍고 또 올리면은 계속 입질이 올 것 같으니까 이거 빨리 놓고 저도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짜잔! 사이즈 괜찮죠?